안녕하세요. 오늘 이 라면, 라면에 이 빵빠레, 빵빠레 아이스크림을 넣어서 먹을 거예요. 이게 맛있대요 또. 대충 이런 비주얼. 이게 뭐야? 묵은지. 이게 뭐야? 자, 국물부터. 무슨 맛이지? 까르보다. 까르보? 라면. 누가 맛있대? 아우. 야, 김치가 더 맛있다. 야, 콘치즈 맛 나는데? 콘치즈? 누가 맛있대 이거?
Nope.
나 이 과자가 궁금했어. 과자를 대체 어떻게 먹어야지? 어, 먹어지지가 않아. 일단 어우, 느끼해. 진라면 매운맛인데 느끼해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라면은 그냥 그냥 먹자. 일단은 이렇게 다 먹었고요. 좀 남았나? 이거 못 먹겠어. <laughs> 아, 이거 이게 일본에서는 진짜 유명하대요. 뭐 다른 사람도 어떻게 먹었지? 아까 한 입 먹을 때 이걸 못 넘기겠어요. 맛없어서. 맛이 없어요. 일단 느끼함이 진짜 이거, 어, 너무 느끼해. 느끼하고 일단 라면 자체가 뜨겁잖아요. 뜨거운 상태에서 막 차가운 게 딱 들어오니까 진짜 맛이 특이해요. 특이해. 어, 맛없어요. 이거 어떻게 먹었지? 맛이 있고 없고가 아니에요. 맛이 안 나요. 아무 맛도 안 나요. 그러니까 맛이 없어요. 못 먹겠어요. 아유, 먹지 마세요. 아, 진짜 맛없어요.